안녕하세요 형님들, A게임TV입니다. 오늘 무제 10대 고수 모바일 게임을 이렇게 소개시켜 드리는데요. 이게 저번에도 제가 한번 영상을 많이 올렸었습니다. 그런데 이제 신서버가 1월달에 열려가지고, 그래서 1월달에 열린 만큼 또 재미있게 신서버에서 좀 플레이를 했습니다. 이번에는 무공을 좀 획득해보고자 여러 개의 캐릭터를 만들어가지고 또 쿠폰을 이용하고 또 그래가지고 뽑아봤는데 아휴, 안 되더라고요. 형님들도 아시겠지만 여기 어떤 무공이 좋아요 하고 물어보면 기본적으로 나오는 여러가지 좋은 무공들이 있습니다. 그런데 제가 아이고 뭐야, 상점 초기화에 실패하였습니다. 예, 기본적으로 굉장히 이제 선호하는 무공들이 있는데요. 아휴, 안 나오더라고요. <laughs> 뭐 어쩔 수가 없다고 생각을 하고요. 잠깐만요. 자동 장착, 그리고 분해, 일괄 등록, 인류까지 등록하고 분해, 이렇게 분해하면은 보상이 여러 가지 나오죠. 나머지 장비들도 그냥 기본적으로만 착용하고 있고 아직 강화 못한 거 많습니다. 이거 강화도 또 해야 되고 하는데요. 문제는 이제 무공입니다. 이 게임은 이제 무공이 가장 중요한데 무공 자체가 사람들이 선호하는 그런 무공을 얻지를 못했어요. 그래서 계정을 여러 개를 돌려가면서 하신 형님들도 꽤 많았죠. 그런데 그 많은 시도를 통해 가지고 한두 개, 좋은 걸 뽑는 형님들도 계셨는데 사실 그게 쉽지가 않습니다. 게임은 사실 우리가 즐기려고 플레이를 하는 건데 다 에너지를 다 쏟고 나면은 재미없잖아요. 그래서 저는 그냥 되는 대로 그냥 세계 계정 돌려보고 에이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바로 그냥 게임 플레이를 시작했습니다. 뭐 그래도 후회는 없습니다. 네, 모두 받기. 기본적으로 제공되는 이런 아이템들이 굉장히 많죠. 보석도 굉장히 많이 제공이 되고 또 쿠폰도 많이 있기 때문에요. 처음 시작하신 형님들은 쿠폰들 꼭 입력을 하시고 하면은 굉장히 편리하게 게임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. 뽑는 재미도 있고요. 자, 뽑기 같은 경우는 초반에는 안 열리죠. 당연히 이제 조금 진행을 하다 보면 뽑기도 열리고 각각 메뉴들이 열리게 되는데요. 자, 여기 이제 무림 비고 같은 데 보면은 보석 소환, 금화 소환이 있는데 금화 소환은 매일매일 꼭 한 번씩 하셔야 됩니다. 연출 끄면은 연출을 끄고 이렇게 나오고요. 예, 광고 제거를 구입했기 때문에 바로 이렇게 소환을 할 수가 있습니다. 그 다음에 금화 소환을 다 하고 나면 이제 보석 소환이 있습니다. 보석 소환으로 일단 무공, 심체도 이제 필요한데요. 무공서를 위주로 좀 많이들 뽑으실 거라 생각합니다. 왜냐하면 기본적으로 무공이 중요하니까요. 보석 소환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이제 연출이 이루어집니다. 이렇게 용이, 아이고, 자, 한 번에 소환하면은 이런 식으로 눌러지면서 예, 이렇게 나오고, 이게 이제 꽉 차고 나면은 이 용이 뭔가를 뱉어냅니다. 한번 이렇게 으르르르르릉 하면서 퇴하고 하나 먹어라 하고 이렇게 하나씩 뱉어내는데요. 뭐 가끔 좋은 게 나오기도 하는데 뭐 기대는 뭐 크게 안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네. 제가 뽑기를 많이 해도 쉽게 나오는 게 아닙니다, 이게. 네, 한 번에 소환. 자. 그리고 중요한 거는 이 서고가 있는데요. 이 서고에서는 장비도 무공도 심체도 이런 식으로 수집을 해야 됩니다. 요게 모두 받기 이런 걸 눌리면은 이게 능력치가 다 오르기 때문에요. 방어구고 장신구고 전부 다 이런 식으로 무공도 모두 받기 이런 식으로 네 해서 눌러주면은 무공 소고에서 이제 그 수집 도감 같은 효과죠. 요걸로 해가지고 또 능력치를 올려주시면 되고요. 던전도 많이 있습니다. 던전도 무릉산 던전, 마천루 계곡, 선녀궁, 비화객잔 요렇게 존재하고, 비무전을 통해 갖고 생사결, 용봉지회, 천하군웅전 뭐 이런 식으로 해서 또 대결도 이루어지고 다양한 시스템들이 꽤 많이 있습니다. 이 숙련도도 있네요. 숙련도도 이렇게 할 수 있고 방어, 경공 이렇게 있고, 심체래에서 또 이것도 역시 또 올리는 인류 절정, 초절정 이렇게 올릴 수 있는 것들이 또 여러 가지가 존재를 합니다. 카페나 이런 것들 통해 가지고 다양한 정보도 받으시면 되고, 임무에 들어가서 임무들 이렇게 매일 반복적인 거 일일 업무들 이렇게 받으셔 가지고요. 광고는 따로 이렇게 눌러줘야 되네. 예, 이런 식으로 하고 채팅으로 인사도 항상 해가지고 300보석이 얼마 안 될지 모르지만 그래도 다 모으다 보면 이게 쌓이고 쌓여가지고 굉장히 강해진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자, 여기서 보스 도전 같은 경우는 왼쪽에 보이시겠지만은 이 자동 진행을 누르면 알아서 네, 자동 진행이 되고요. 사실 이제 지금 초반이라서 제가 546레벨에 5막 27장이면 굉장히 초반입니다. 형님들 보시기에는 뭐 레벨이 뭐 546이면 높은 거 아니야 할지 모르지만 이 정도는 아무것도 아니고요. 랭킹을 보시면 아마 나올 수 있을 것 같아요. 자, 랭킹을 한번 보면은요. 자, 1등 레벨 1등이 레벨이 785, 782, 777 레벨 이렇게 되시는 분들이 굉장히 강하신 분들이 이렇게 있습니다. 여기 저 이제 요 장들을 이제 진행하기 위해서는 어떤 부분이 필요하냐면은 초기에는 그냥 놔두나도 알아서 이렇게 잡게 되는데요. 뒤에 가면은 몸몰이를 좀 하셔야 됩니다. 몸몰이를 통해 가지고 지금 제 체력이 안 달도록 해야 되거든요. 자, 다음 편 넘어갔죠. 자, 몸몰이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게 처음 보시는 분들은 이게 뭐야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요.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몹을 이렇게 모아줘야 됩니다. 이렇게 뛰어다니면서 몹을 잘 모아가지고 안 맞게 잘 뛰어다녀가지고 많은 몹을 모아야 됩니다. 이렇게 뛰어다니면서 그 몹들이 계속 절 쫓아오거든요. 그러면 요때 한번 공격을 해주고 때려준 다음에 다시 이렇게 돌고요. 아이고 아이고, 어휴, 제가 몸몰이를 조금 안 했더니 좀 손이 많이 굳었네요. 자, 이렇게 몹을 몰아주고요.
그리고 또 공격을 한번 해주고 이렇게 도망쳐야 됩니다. 이렇게 도망치면서 몸몰이로 이렇게 해가지고 스킬이 바로바로 들어갈 수 있도록 이렇게 하면서 잡아줘야지 체력이 버팁니다. 그리고 스테이지를 밀 수 있어요. 몸몰이를 통해 가지고 체력을 보존하면서 보스를 잡아야 돼요. 보스가 그렇게 센 게 아니라 이 쫄개들이 이렇게 모여있는 게 굉장히 아픕니다. 이렇게 해갖고 체력이 안 달게 하면서 사냥을 하면서 스테이지를 이제 밀어주는 그런 시기가 오게 됩니다. 지금 여기서 앞에서는 사실 필요가 없지만은 형님들한테 이게 어떤 게임인지, 초반, 중반, 후반에 갈 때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 말씀드리려고요. 이렇게 하면 되고요. 또 이 게임에서 중요한 거는 여기 메뉴를 딱 눌리면은 상단에 이제 맵이 눌리면은 획득 가능 아이템들이 이렇게 나옵니다. 이 아이템들을 잘 보셔야 돼요. 내가 필요한 게 뭔지. 사막에 가면 아래쪽에 가면 여기 보면은 하수오 이런 것들이 나오고, 여기 뒤쪽으로 가면은 아마 형님들이 초반에 황금모래 이런 것들 필요하거든요. 황금모래 이런 것들이 어디서 나오는지 확인을 해가지고 뒤쪽 가면 안 나옵니다. 황금모래 없습니다. 이런데 또 없어요. 초반에 또 모아야 되는 재료들을 이제 이런 식으로 찾아야 됩니다. 이게 재료가 어디 있지? 이런 식으로 재료를 찾아보고 24장에 없네요. 25장 가니까 없죠. 24장까지 하면은 황금모래가 나옵니다. 이쪽 가서 황금모래를 또 모아가지고 또 제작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. 여기 보면 제작이라고 메뉴가 있거든요. 제작에 들어갈 때 뭐가 필요한지 이렇게 나옵니다. 이렇게 여기 보면 황금모래가 필요하죠. 이 황금모래들을 통해 가지고 또 이렇게 만들어야 되고, 제작하는 재미도 있고요. 업그레이드하는 재미, 그리고 또 스테이지를 진행하는 재미, 다양한 재미들이 있는 이 게임 한번 오늘 한번 소개시켜 드렸습니다. 다시 한다고 재미있냐라고 물어보시는 분도 있을 것 같은데요. 뭐 저도 한참 키웠다가 신서버 열려서 또 하니까 또 그것도 나름 재미있습니다. 형님들도 한번 시간 되실 때 재밌게 한번 즐겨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운 좋아서 최고의 무공을 뽑으셔도 좋고요. 또 굳이 무공 뽑느라고 한 세월 보내는 것보다 그냥 게임을 쉽게 즐기기 위해서 주어지는 무공들 그냥 받아가면서 언젠가는 무공 나오겠지는 아닌 것 같아요. 언젠가는 안 나올 것 같은데 하다 보면은 좀 어느 정도 맞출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. 오늘 이렇게 무제 10대 고수 간단하게 소개시켜 드렸습니다. 처음 보시는 분들은 구독, 좋아요, 댓글 꼭 좀 부탁드리고요. 새로 나온 게임, 재밌는 게임 많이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A게임TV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